이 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 갈산초등학교 대 중대초등학교의 경기 잠시 후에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네, 일 번 타자 이재혁. 오호, 몸에 맞는 볼입니다. 아, 주자 스타트 끊습니다. 이 루로 갑니다. 이 루. 자, 이 루에서 이 루 도루 성공.
자, 이 번트 모션에서 여러 가지 이제 작전이 많이 나와요.
그렇죠. 이 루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세이프.
그렇죠.
어, 뭐 움직임이 성인 선수들 못지않습니다.
네. 캐치볼을 갖고 있어야겠죠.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입니다. 사 구. 자, 투수 옆 스쳤고 센터 쪽 안타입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아서 일단 멈춰섭니다. 삼 루 일 루. 자, 김하준 선수가 아주 간결한 스윙으로 투수 옆 스치는 중견수의 안타로 주자 삼 루와 일 루 노아웃의 기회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 구 변화구 대체합니다. 지금은 우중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삼 자가 홈으로 들어오고 일 루자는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 삼 루 들어갑니다. 야, 차승원의 일 타점 적시타. 결국 선취점을 얻어내고 있는 갈산초등학교입니다. 일 대 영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역시 카운트가 좀 몰렸죠.
네.
예, 투볼에서 몰린 카운트에서 차승원이 놓치지 않고 우중간 떨어진 안타. 이재혁 선수를 불러들이면서 첫 점수를 얻어냅니다. 차승원의 일 타점 적시타. 다음 타자는 사 번 타자 유성화 선수고요.
네.
자, 바운드 크게 일어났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홈승부. 자, 일단 홈에서 아웃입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공 한 개 던져서 홈으로 들어오던 김하준을 잡아냅니다. 자, 다음 타자는 최종훈입니다.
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지금 일 루가 빠진 안타입니다. 삼 루 허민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또 빠르게 삼 루까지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오는데 홈까지. 자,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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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자, 이렇게 되면 최종훈 선수가 루상의 주자 두 명을 모두 불러드립니다. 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갈산초등학교입니다. 삼 회 초 갈산초등학교는 이 번 타자 김하준부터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김하준.
일 회에는 양팀이 타격전이라고 볼 수 있었다면 지금 이 회에는 투수전이었고요.
네. 그렇죠.
삼 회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궁금해지네요.
김하준 선수가 캡틴입니다. 팀의 주장을 맡고 있고요.
네.
또 첫 타석부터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김하준. 초구부터 적극적 공격. 자, 일 루 쪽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김하준 오늘 이 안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캡틴이라는 역할에 어, 일 루 공 빠지죠. 그 사이에 김하준은 이 루로 갑니다.
네.
아, 조금의 빈틈을 또 김하준이 놓치질 않습니다. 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선수들이 지금 하면서 잘하면 좋겠지만 스트레스 받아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예.
네.
자, 유격수가 잡아서 침착하게 일 루 아웃입니다.
아, 빠르네요.
예. 유격수 땅볼 원아웃이 됐고 주자는 삼 루로 바뀌었습니다.
차승원 선수 굉장히 빠른 주력을 갖고 있네요.
예.
네. 타격도 좋고 힘도 좋지만 아까 베이스 러닝을 하는 걸 보고 네.
오호, 못 맞는 볼이죠.
체구를 보면 주력이 느릴 것 같은데 어, 일 루에서 아까 홈까지 들어오고 마지막 슬라이딩까지 봤을 때 힘과 센스까지 갖춘 그런 선수예요.
예, 예. 그렇죠.
네. 지금도 리듬도 좋고.
잘 피했어요, 또.
네.
예. 저 피하는 것도 이 몸의 밸런스가 좋지 않으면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일 루자 스타트 끊습니다. 이 루 갑니다. 이 루. 자, 이 루 그리고 삼 루자 한번 더 체크해보죠.
네.
유성화 선수 도루 성공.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제 오 구입니다. 오 구 결국은 비어있는 일 루에 최정훈 선수가 걸어나갑니다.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첫 타석에서 삼 루 땅볼, 두 번째 타석 편정준.
일단 직구는 빠른 직구는 아니지만 좋은 command를 갖고 있고, 그리고 변화구가
투 스트라이크 제 사 구입니다. 바깥쪽 구 번 타자 편정준.
네, 아, 다부진 모습이에요. 네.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오 구 자 변화구 대처합니다. 유격수가 안정감 있게 잡고 일 루 처리, 유격수 땅볼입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잡고 나서의 이제 넥스트 동작, 스텝을 하는, 어, 공을 잡고 난 다음에 스텝을 해서 이제 전환하는 그 스텝이 상당히 좋네요.
예.
네, 잡고 one step으로 전환하죠.
절대 서두르지 않아요. 이서준 선수는 첫 타석에 일 루 땅볼.
네, 스텝이
자, 지금 바운드 블로킹 잘 해내고 있는 포수 유성화입니다.
네.
원볼.
이런 부분이 잘 돼 있다는 거죠.
네네.
네. 저 블로킹, 저런 블로킹 하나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겠어요.
그렇죠.
네.
육 구 스윙! 야, 대단한데요.
네.
주자 삼 루와 이 루까지 보냈었던 중대초등학교 그러나 김동현과 유성화 배터리의 좋은 호흡으로 실점하지 않고 이닝을 잘 마무리 짓습니다. 네. 칠 구. 야, 지금 참아내면서 차승원이 침착하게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네.
이서준이 나와서 여섯 명의 타자를 상대해서 첫 출루입니다, 지금.
네.
예.
자, 중요한 건 차승원이라는 주자가 나간 거죠. 지금 주력이 가장 빠른 차승원 선수가 나갔기 때문에 투아웃 이후지만 충분히 이 루까지 혹은 또 삼 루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중대초 입장에서는 한 점은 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예. 자, 투아웃 이후에 볼넷 출루 타석의 사 번 타자 유성화. 자, 오늘은 안타는 없습니다만은 일단 어, 포수 마스크 쓰면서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또 보여줬고 일 루 현재 일 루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
네.
자, 과연 루상의 주자를 두고 또 이서준 선수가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초구! 자, 지금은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일 루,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 삼 루, 삼 루 들어갑니다. 삼 루 일 루. 아, 지금 유성화 선수가 아주 의도적으로 초구를 노렸네요.
네.
예.
볼넷 이후에 투수의 초구를 노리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또 일 루 주자가 차승원 선수 빠른 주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직구를 아주 잘 노려줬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자, 유성화가 빠지고 이제 일 루에 또 대주자가 들어갔는데요.
네.
어쨌든 뭐 차승원 선수가 일찌감치 스타트 끊어서 삼 루 들어갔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홈으로 돌죠. 자, 홈으로. 자, 홈에서 홈스틸입니다. 홈스틸. 차승원의 주력이 한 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야, 여기서 이런 일이 벌어지죠. 사 대 이입니다.
자, 주자가 차승원 선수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득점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지금은 이런 부분이 초등학교 야구의 예, 변수예요.
와우. 예, 예. 와.
자, 지금은 그렇죠.
야, 홈스틸로 한 점. 와우, 대단합니다.
지금 또 좌완 투수기 때문에 전혀 지금 의식을 하지 못했어요.
예.
예. 투수는 쓰리 앤 투에서 몰리는 카운트에서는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공을 던지거든요.
육 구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네.
사 구. 자, 지금은 투수가 잡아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수 땅볼. 김동 삼 구. 아, 지금은 위치 애매하죠? 아, 잡았습니다.
네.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세 번째 타석. 타석에서는 좀 다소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은, 자, 지금 삼 루수가 잡아서 삼, 일 루, 일 루 스입! 야, 김동현 선수의 기습적인 번트 안타.
짜임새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높게 뜬 거, 자, 우익수 쫓아갑니다만은 우익수를 완전히 넘겼습니다.
어.
오준희는 일 루 돌아서 이 루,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앞선 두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었던 오준희 선수인데요.
아.
지금은 우익수키를 훌쩍 넘기는 이 루타. 이렇게 되면 조금 전에 루상에서 아웃된 부분이 더더욱 아쉽게 되는 갈산초등학교입니다.
그렇죠. 네.
예. 자, 지금은 차동현 선수예요. 차동현. 앞서 홈스틸 했었던 차승원 선수의 동생 차동현 선수가 지금 타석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이 구 스윙.
아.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laughs> 쓰리 아웃. 더그아웃에서 소리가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laughs> 삼 루수 잡았다 놓쳤고 다시 잡아서 빠르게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좋네요.
예. 야, 넥스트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어요.
네. 얼마만큼 수비에서 실책을 안 하는 팀이 우승기를 가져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예, 좋지 않은 바운드 그리고 그걸 손으로 잡아서 바로 one step에 또 던질 수 있는 예, 전체적인 밸런스가 상당히 돋보이는 수비였습니다.
네. 야. 그러니까요. 예. 자, 지금은 어, 유격수 뜬공 처리. 야, 이걸 또 이렇게 잡아주는군요. 와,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차승원 선수예요.
예.
예. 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양팀 선수들을 보면 딱 알 것 같아요. 일단 수비만 놓고 보면 예, 동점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와. 예. 역시 결승다운 아주 빡빡한 승부입니다.
예.
노볼 원 스트라이크 이제 이 구입니다. 이 구. 자, 일 루가 빠진 안타입니다. 이루자 삼 루 돌아서 빠르게. 자, 홈으로 온다, 홈으로. 자, 홈에서 홈에서 홈인입니다. 한 점 마무리.
자, 이렇게 돼요.
사 대 삼.
예. 야구에.
이서준의 일 타점 적시타.
네. 아, 이선주 선수 잘 치네요.
예.
네.
야, 이게 어떻게 할지 진짜 모르겠는데요.
네.
예, 봤거든요.
네.
지금 상황이 다급하지만 어쨌든 카메라는 또 들여다봐야죠.
그렇죠.
예.
너무 이쁘네요, 선수들이.
자, 타석에는 자, 지금 다, 대타가 지금 들어왔죠. 높게 뜬 공.
네.
자, 일 루 쪽. 아, 결국 이대로 게임이 끝이 나고요.
아,
결국 갈산초등학교가 사 대 삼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야, 결국은 끝까지 알 수 없는 그 접전 끝에 결국 사 대 삼으로 갈산초등학교가 제십구 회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결승전에서 중대초등학교를 한 점 차로 누르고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아, 축하합니다.